왜냐면은 x에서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응? 이게 일, 이, 삼이 이, 사, 육으로 썼대. 응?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f라고 해. 그럼 여기서 에프엑스는 관계식도 만들 수가 있거든. 저보다 몇 배 됐어? 두 배 됐지? 그러니까 이엑스라고 쓸 수가 있어. 여기서 일로 가는 함수를 보통 f라고 하는데 맨날 x에서 y로만 가니까 좀 심심했대. 아, 나는 거꾸로 가볼래. 이런 애들이 있어. 좀 이상하지 마. 그래서 이 함수를 f 역함수 이렇게, 응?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꾸로 쏘는 거야. 응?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엑스면, 응? 일에서 일 집어넣어주면 뭐가 나와? 그래서 이가 나오잖아.
이,
그러니까 일, 이가 되는 거고. 근데 역함수는 역함수는 거꾸로 가는 거거든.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에서 일이 되는 거지. 이에서 일. 응?
네,
또 사에서 뭘로 가? 이로 가는 거고 육에서 삼으로 가는 거야.
이,
응? 역함수의 식도 구할 줄 아는 게 좋거든. 딱 반이 되는 거잖아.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되는 거거든. 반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y는 이엑스가 주어진 함수라면 이 역함수는 y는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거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 일이 이면은 나는 거꾸로 갈래 하면은 맞은 놈이 다시 원래 거한테 쏘는 거니까 이가 들어가서 일로 나온다. 그래서 여기야 역행한다, 역순이다 라는 말이 문제를 지금 거꾸로 간다는 거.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거든.
네,
응? 뭐 이게 단데 짜증나는 게 좀 있지. <clears throat> 에프이가 사면은 F 인버스라고 있는 거야. F inverse 사는 이런 식으로.
네,
응? 그러니까 y는 원래 이엑스였는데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x랑 y랑 바꿔버리면 돼. y랑 x랑 바꿔버리면 x는 이와이가 될 거 아니야. 이걸 정리를 해. 양변을 뭘로 나눠버려?
y 분의 일.
아니, y로 나누는 게 아니고 이 앞에 이는 이로 나누는 거야.
어, 네,
이로 나눠주면은 이분의 일 엑스는 y가 되는 거죠. 이거 된 거야?
네,
차이 바꿔 쓰는 거지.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엑스 이런 식으로 역함수를 구하는 거야. 아니, 하나 더 해봐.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뭐 이엑스 플러스 이라고 해봐. 응? 그러니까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인 거지.
네,
그림을 그려주면은 일이 뭐한테 써?
y한테
일 들어가면 뭐가 나오냐고.
이요. 아, 삼,
이 들어가면
오,
삼 들어가면
칠,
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 역함수를 구하는 요령은 x랑 y랑 바꾸는 거야.
네.
바꿔주면
x는 이와이 플러스 일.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해야 돼. 넘기고 넘겨주는 거니까.
Y는 이분의 일 x. 네?
일단 이 식을 이렇게 바꿔쓰자. 이거 이항.
네.
자리 바꿀게. 이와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 됐어? 양변을 이로 나눠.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지.
네.
이게 역함수야. 이게 에프엑스면은 f inverse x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된 거야?
네.
확인을 해보자고. 삼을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나올까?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을 빼는 거니까 얼마?
이분의 삼, 이분의 이, 일.
일 나오지. F inverse 오는 뭐가 나올까? 이 그림을 그려놨으니까 여기서 일로 가는 게 F면은 거꾸로 가는 게 F 인버스라고.
이,
오일 때 이 나와. 오 대입하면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일 빼서 이분의 사가 돼.
삼.
어쨌든 그래서 에프 칠은 뭐가 나오냐면 또 삼 나오고. 오케이?
네.
주어진 함수 역함수 F inverse x라고 있는 거고, 응? 에프 일이 삼이면 자연스럽게 이게 같이 등장해야 돼, 이게.
네.
오케이?
네.
응? 일반적으로 역함수 나오면은 에프에이가 B면은 F inverse B는 뭐다? A다가 무조건 떠올라야 돼. 이건 매우 매우 중요해. 오케이?
네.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항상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 하나 하나씩 쌓아야 돼. 응?
네.
거꾸로 갈 때도 하나씩 쌓아야 되니까, 만약에 이런 함수는, 이런 함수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없어. 거꾸로 쓸 때 두 개 쓰잖아. 함수가 돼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치?
안 돼요.
응?
네.
그거 다 쌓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맞아 떨어져야 돼. 오케이?
네.
음, 됐군.